의미가 있고 발생이 어떤 의미가, 요거 잘 체크를 하시기 바라고요. 특히 rate, ratio, proportion 이런 것들 구분을 해가지고 꼼꼼하게 봐두시기 바랍니다. 7급에서도 잘 나오고요. 아무튼 여기저기에서 요즘 잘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240페이지로 가서 검역 감염병의 관리에 용어 해설에 나와 있는 집단 면역하고 한계 밀도 요 부분을 간단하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단 면역은 말 그대로 그 커뮤니티에 많은 다수가 면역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herd immunity라고 해서 herd가 무리, 떼 이런 뜻이거든요. 이거는 면역력을 획득한 그런 면역력을 가지고 있는 인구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집단 면역의 효과가 커져서 그 질병이 감염병이 창궐하지 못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집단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예방접종, 필수 예방접종, 정기 예방접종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거기에 보시면 6번에 한계 밀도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한계 밀도의 한계가 바로 감염병이 창궐하냐, 도냐, 안 도냐를 결정질 수 있는 그 수치를 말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은 게 뭐냐면 어린아이들이 잘 걸리는 홍역풍진, 백일해 같은 이런 질병들이 이 3, 4년을 주기를 돌고 안 돌고 하는 것들이 뭐냐면 예방접종의 효과 때문에 한계 밀도가 높아지면 돌지 않고 그 연령 아이들이 이제 자라고 더 어린 아이들이, 새로 태어난 아이들이 그 연령대를 채우면서 한계 밀도가 낮아지면 질병이 돌 수 있다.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개념입니다. 그래서 양쪽 가로 이번에 한계 밀도가 높아야 유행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그 말이 딱 들어있잖아요. 이것도 제가 쓴 말이 아니고요. 시험 문제 보기에 요대로 한계 밀도가 높아야 유행이 일어난다. 이런 식으로 말을 살짝 바꿔가지고 시험 문제에 나왔었습니다. 그러니까 줄을 쳐놓고 체크를 잘 해두시기 바라고요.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이 HP2020 데이터에서도 우리 일장에서 보셨다시피 예방접종의 성취율, 성공률, 달성률이 거의 99.9%, 100%에 달하기 때문에 이 집단 면역의 어떤 한계 밀도 이 내용은 국내에서는 거의 이제 뭐 새롭게 침투하는 질병이 아닌 다음에는 다 극복이 되지 않았나 하는 거죠. 예방접종 증명서가 없으면 입학이 안 되더라고요. 그 초등학교에. 뭐 그렇더라 하는 거하고, 감염병 관리의 3대 원칙은 기계적으로 전파 예방, 면역 증강, 그 다음에 예방되지 못한 환자 조치. 이건 뭐겠죠? 감수성 있는, 예방되지 못한 환자는 이제 조기 진단, 조기 치료로 빨리빨리 체크를 해가지고 조치를 할 그런 내용이 되고, 그리고 이제 법정 감염병이 2020년 1월 1일부터 체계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그 법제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감염병 키워드로 딱 법령을 검색하시면은 감염병